안녕하세요. 쌍둥이 엄마입니다. 육아용품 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유모차인데요. 아이가 어릴 때 이거 없이 외출한다는 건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용해봤던 유모차들에 대한 장단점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절충형이랑 휴대용 한 번에 리뷰할 거고요. 절충형으로는 시크 롤리팝 S, 잉글레시나 트릴로지, 휴대용으로는 잉글레시나 퀴드, 엑스랜더 엑스플라이, 팔리 올 뉴 매직 2, 에르고베이비, 킨즈 에어플러스, 미고 미니플러스 4 이렇게 총 8개의 제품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 참고로 저희 아이들은 유모차를 졸업한 시기라 리뷰 제품은 신제품이 아니에요. 그래서 리뷰와 더불어 현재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의 디자인과 특징을 보고 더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크 롤리팝 S 절충형 유모차. 시크 롤리팝 S는 우선 핸들링이 좋아요. 저는 핸들링이 좋은 제품을 찾을 때 바퀴를 보는데요. 시크 롤리팝 S의 바퀴를 보시게 되면 느껴지는 비주얼이 타이어스럽고 튼튼해 보여요. 유모차를 보시면 이런 타이어스러운 바퀴가 도면 상태에 따른 핸들링 갭이 덜한 편이고 바퀴의 재질이 플라스틱스럽거나 좀 얍실해 보인다면 도면 상태에 따른 핸들링, 흔들림에 대한 갭이 큰 편이에요. 여기서 참고! 유모차를 사려고 상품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볼 베어링, 서스펜션을 어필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유모차를 정말 다양하게 사용해봤지만 솔직히 이걸 언급 안 하는 제품이 없어요. 5점식 벨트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어떤 부속품을 썼는지의 차이는 있겠지만 제가 느꼈던 건 확실히 핸들링의 차이는 바퀴의 형태에서 많이 갈렸다는 점이에요. 시크 롤리팝 S는 양대면이 가능한 유모차인데 대부분의 양대면 제품은 시트를 프레임에서 분리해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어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양대면 상태에서도 접을 수 있고 핸들링의 변화가 거의 없다는 게 메리트예요. 아쉬웠던 점은 시트 끝부분의 볼록한 부분이에요. 이걸 쓸 당시 저희 아이가 발을 다 뻗어도 볼록한 부분 밖으로 발이 나가지 않았는데 그때는 좋았어요. 그런데 아이가 성장하면서 프레임 밖으로 발이 나오게 되니 애매하게 걸리는 느낌이 있어 그 후로는 발쪽 시트를 항상 내리고 있게 되더라고요. 장바구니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오픈되어 있는 깊이감이 있는 장바구니인데다가 시트와의 사이 공간이 여유가 있어 물건을 놓고 빼기가 편했어요. 꽤 많은 짐을 담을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사실 유모차는 가격이 있다 보니 쓰기 지루하다는 이유로 바꿀 수는 없잖아요. 시크 롤리팝 S는 다양한 색상의 캐노피가 있어 캐노피만 하나 바꿨는데도 유모차를 바꾼 기분까지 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지금 나오는 시크 롤리팝 S를 찾아봤는데요. 디자인이 미세하게는 바뀐 것 같은데 큰 틀을 벗어남은 없었고 제가 사용했을 적이랑 비교하면 추가적으로 더 느껴지는 특징은 없었어요. 잉글레시나 트릴로지 절충형 유모차. 사용한 유모차 중 고가의 제품이고 제가 사용했을 때랑은 디자인이 좀 바뀌었는데 전보다 좀 더 매끄럽고 세련되고 고급진 느낌이 더 가미된 것 같아요. 하지만 제품 페이지를 보면 트릴로지가 가진 특징은 예나 지금이나 크게 변한 건 없는 듯해요. 트릴로지 유모차에서는 잠을 좀 쉽게 자주었던 기억이 여럿 있어요. 정말 곤히 자더라고요. 그만큼 아이가 느꼈던 승차감이 굉장히 좋지 않았나 싶어요. 바퀴도 역시 튼튼해 보이죠.
핸들링도 좋은 편이라 도면 상태에 따른 유모차의 흔들림이나 핸들링 갭은 적은 편이었어요. 시크와 동일하게 양대면도 가능한 유모차로 시트 분리를 해야 되고 양대면 상태에서도 접을 수 있고 핸들링도 변화가 없었어요. 설명으로만 보면 시크와 비슷한 느낌으로 보실 수 있는데요. 사용했을 때의 느낌은 뭐랄까 잉글레시나는 묵직하고 안정감 있게 간다는 느낌이었고 시크도 안정감은 있지만 좀 더 매끄럽게 술술 간다는 느낌이 좀 크게 느껴졌었어요. 제가 이 제품을 처음 쓸 때 적응이 안 되었던 게 핸들이거든요. 이 제품은 폴딩이 될 때 핸들이 접혀요. 그러다 보니 사용할 때 약간 덜컹덜컹 거린다 해야 되나요? 물론 쓰다 보면 적응이 되는데 이렇게 핸들이 접히는 제품은 잉글레시나가 유일해서 처음엔 좀 낯설었어요. 잉글레시나 유모차 홍보를 보면 쉽고 간편한 폴딩에 대해 많이 거론해요. 근데 사실 요즘엔 폴딩이 어렵게 나오는 제품이 거의 없어요. 오토 폴딩 제품도 나오잖아요. 제가 다양한 제품들을 이미 많이 사용한 상태라 폴딩 너무 좋은데? 이런 느낌은 와닿는 건 없었어요. 또 폴딩의 형태를 보면 마치 골프 가방처럼 길쭉해서 평소에는 셀프 스탠딩이 되니까 세워놓는데 보유하신 차량에 따라서는 눕혀서 넣어야 할 수도 있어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보유 차량이 작은 편이라면 폴딩 시 사이즈를 꼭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의외로 장바구니가 좀 작아요. 에르고베이비 메트로 컴팩트시티스트롤러. 아기띠로 유명한 에르고베이비에서 출시한 휴대용 유모차인데요. 인체공학적 시트가 있어 아이의 척추 건강을 바로잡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전 잘 모르겠어요. 휴대용 유모차임에도 핸들링이 괜찮은 편이에요. 아이 엉덩이 쪽에 손잡이가 있는데 이게 폴딩했을 때 가방처럼 들 수 있게 돼서 굉장히 편했어요. 한 손으로 들기에도 나쁘지 않은 무게인데다 folding, unfolding도 어렵지 않았어요. 참고로 휴대용 유모차라 무겁지는 않아요. 근데 이 유모차는 특히 각도로 완전히 눕힌 상태에서는 뒤로 무게가 실리지 않도록 주의를 꼭 하셔야 돼요. 뒤로 넘어갈 수 있더라고요. 아이가 스스로 유모차에 오를 수 있는 시기라면 유모차를 펼친 상태에서는 꼭 주의를 하셔야 돼요. 제품은 꾸준히 판매되고 있는데 제가 사용했던 제품 외 추가로 출시된 유모차는 없는 것 같아요. 미고 미니플러스 4. 제가 아이와 길을 다니다 보면 은근히 많이 본 제품이 이 미고 유모차인데요. 이건 절충형과 휴대용의 믹스한 제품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휴대용이라고 생각하면 괜찮고 가격 말고 단순히 절충형이라고 생각하면 떨어지는 편이에요. 이 제품은 폴딩이 정말 쉽고 간편해요. 접자마자 바로 셀프 스탠딩이 가능해서 참 편했던 기억이 있어요. 하지만 이게 가로폭만 슬림하게 접히는 편이라 좋다 안 좋다 뭐라 말하기가 좀 애매하긴 해요. 양쪽에 있는 버튼을 통해 시트 분리 없이 바로 양대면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양대면으로 전환 시 핸들링의 저하가 크게 느껴져 그 부분은 단점이에요. 쏘쏘하긴 한데 도면에 따른 핸들링 갭이 있는 편이에요. 장바구니 벽이 높고 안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 손을 넣을 때 그 시트와의 사이 공간이 별로 없고요. 꺼낼 때 손등을 긁히는 일이 잦았어요. 특히 가방 넣을 때가 힘들었어요. 이 제품을 쓸 때 아이가 바른 자세로 앉아있는 모습이 마음에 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잉글레시나 퀴드.
지금 나오는 제품들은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해졌는데 제일 큰 변화로 보이는 건 장바구니예요. 전보다 깊고 물건을 놓고 꺼내기가 좀 더 쉽게 디자인이 바뀌었더라고요. 그 외 전반적인 디자인과 프레임은 거의 동일해 보여서 사용감에서는 큰 변화는 없을 거라 생각이 돼요. 제가 다양한 유모차를 사용해봤지만 솔직히 말하자면 잉글레시나 퀴드는 만족도로 보면 다른 유모차보다는 좀 떨어져요. 가격은 높은 편인데 그에 반해 바퀴의 비주얼은 제 기준에 호감적이지 않았고 브랜드에서 핸들링이 좋다 어필하는데 그 기대에는 못 미치는 핸들링이 아쉬움으로 남더라고요. 낮은 턱에도 쉽게 걸려서 주행에 방해가 되다 보니 불편한 적이 많았고요. 엑스랜더 엑스플라이. 제가 사용한 휴대용 유모차 중 하나를 추천한다면 바로 이 제품이에요. 저랑 남편이 쓰면서도 만족했을 정도로 핸들링이 좋은 편이고요. 이게 저중심 어쩌고 하면서 유모차를 끌 때 힘이 많이 들지 않는다고 하는데 한 손으로도 핸들링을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바퀴가 크지는 않은데 타이어스런 비주얼을 가지고 있어요. 휴대용 유모차 치곤 유모차의 흔들림도 많지 않아서 아이가 편하게 있어 주었고 장바구니가 앞뒤로 개방된 디자인이라 물건을 빠르게 놓고 뺄 수 있어서 좋았어요. 폴딩 시 높이로만 보면 꽤 작게 폴딩되어진 느낌인데요. 옆으로 보면 두껍고 묵직한 느낌이 있긴 해요. 타 유모차들과 비교하면 사용감이 좋은 편에 속해요. 근데 가격도 괜찮은 편이에요. 제가 사용한 이후로는 새로운 모델은 출시되진 않은 것 같아요. 팔리 올 뉴 매직 2. 오토폴딩 유모차가 궁금해서 사용해보게 되었는데 써보면서도 참 신기하더라고요. folding, unfolding 둘 다 편해서 좋았고 핸들링도 괜찮은 편이에요. 유모차를 접었을 때 핸들이 손잡이가 되어져서 들기 편했고요. 장바구니 디자인도 오픈되어진 디자인이라 물건을 놓고 빼기는 나쁘진 않았어요. 솔직히 오토 폴딩에 포커스가 많이 맞춰진 제품이라 그 외에는 좀 평범한 느낌으로 기억이 돼요. 킨즈 에어플러스. 처음 이 유모차를 만나고 당황했던 점이 기내 반입 유모차 하면 기대되는 그 슬림함이 없더라고요. 유모차를 접었을 때 부피가 꽤 컸어요. 킨즈 에어플러스는 유모차 중 제일 큰 장바구니를 가진 유모차인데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더라고요. 먼저 동물과 아이를 함께 키우는 분들은 함께 외출할 수 있기 때문에 장점으로 보일 것 같아요. 짐이 많은 분들에게도 좋고요. 그런데 장바구니가 큰 만큼 깊더라고요. 물건을 여럿 넣다 보면 다시 물건을 꺼내는 게 불편했고 많이 뒤졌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사용했을 적보다 지금의 장바구니 디자인은 편의에 초점이 맞춰 변형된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장바구니가 깊은 것에서 오는 기본적인 불편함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핸들링은 so so했어요. 특이하게 간식 트레이가 있어서 그 위에 간식을 얹어주면 아이가 좀 더 편하게 간식을 먹을 수 있고요. 흘리는 것도 좀 덜했어요. 여기까지가 제가 사용한 유모차에 대한 비교 리뷰였고요. 제품 리뷰가 신제품이 아니라서 고민을 했는데 주력 상품의 디자인과 기능을 아주 달리하거나 큰 변화를 두는 곳은 없더라고요. 추가적인 제품 출시 안 된 곳들도 많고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남겨보았어요. 오늘도 지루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좀 더 빨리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